혹시 이런 분을 아십니까? 우리 이웃에 사는 오영남 할아버지. 원래는 동네 어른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라디오도 즐겨 들으시던 활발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부쩍 말이 없어지셨고 라디오 볼륨을 남들보다 훨씬 크게 틀어놓으시곤 합니다. 자녀분들은 아버지가 귀가 어두워지셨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우리 뇌 건강에 치명적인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영남 할아버지처럼 전화 통화를 할 때 잘 안 들려서 목소리를 높이거나 시끄러운 곳에서는 대화가 힘들어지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는 참 많습니다. 보통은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생각하고 넘어가곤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의학 연구들은 이 평범해 보이는 현상이 단순히 귀의 문제에서 그치지 않고 뇌의 노화와 직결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팀은 십 년 넘게 수천 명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난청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무려 이에서 다섯 배 더 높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왜일까요? 청력이 떨어지면 뇌가 소리를 이해하기 위해 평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즉, 뇌의 자원이 소리를 해석하는 데 쏠리다 보니 정작 기억이나 사고 같은 중요한 기능은 소홀해지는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뇌구조 자체가 위축되고 실제로 엠알아이 검사에서도 난청 환자의 뇌 용적이 더 빨리 줄어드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오영남 할아버지처럼 귀가 잘 안 들린다는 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뇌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급격히 청력이 떨어지는 경우 치매 발병 시점이 평균보다 훨씬 앞당겨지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놀라운 건 난청을 방치하면 뇌 기능 저하가 가속되지만 반대로 청력을 보존하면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영남 할아버지처럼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정기적인 청력 검진입니다. 시력은 검진하면서 청력은 놓치기 쉽습니다. 오십 대 이후라면 일 년이나 이 년에 한 번은 꼭 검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귀를 혹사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이어폰 최대 볼륨, 장시간 사용은 청력 손실을 빠르게 앞당깁니다. 세 번째는 보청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청기를 부끄럽게 여기지만 연구에 따르면 보청기 착용은 뇌 자극을 유지시켜 치매 예방에 분명한 도움이 됩니다. 즉, 귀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길인 셈입니다. 여러분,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영남 할아버지의 이야기처럼 귀가 잘 안 들린다는 작은 변화를 무시하지 않는 것, 그 사소한 습관 하나가 뇌를 지키는 결정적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귀를 단순한 청각기관이 아니라 뇌로 가는 문이라고 여기세요.
오영남 할아버지처럼 후회하기 전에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마이원이었습니다.